어, 새로 나온 도마예요. 사이즈가, 사이즈가 이만해요. 그죠? 이게 기존에 우리가 나오는 도마잖아요. 그지? 기존에 나오는 도마보다 이 새로 나온 요 도마가 이만큼 큰 거예요. 예. 사이즈 일단 비교시켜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칼 자국이 나나 안 나나 하는 게 참 궁금하잖아요. 제가 칼, 칼질 했는데도 칼 자국이 하나도 안 났어요. 그리고 어, 우리 요 칼 있지에 양배추를 한번 요걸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. 예. 칼을 잡을 때 조금 이렇게 요 칼날 쪽으로 손을 이렇게 잡으면은 훨씬 썰기가 좋아요. 예. 무게가 있, 있고 또 이렇게 써니까, 예. 네. 이렇게 썰어도 칼에 붙어 올라오질 않으니까 이렇게 요 채 썰는 게 가지런하게 있잖아요. 그리고 요 밑에도 보면은 칼 자국이 전혀 안 생기고 그 다음에 소리도 많이 안 나고, 예. 그래서 이제 썰어 가지고 어, 물에다가 씻을게요. 여기다가 미리 씻어 세척해 가지고 탈수해 놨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준비했는 재료가 이제 여기에다가 넣을 건데, 예, 제일 밑에다가 어, 기름을 좀 놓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어, 유채유를 조금 놓고 여기에다가 제일 밑에다가 이렇게 좀 넉넉하게 이렇게 놓고, 이건 안에 지금 뭐뭐 들었는지 다 보이죠? 예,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어, 파도 넣고 또 땡초도 들어가고 호박도 들어가고 양파도 넣고, 뭐 저는 지금 소고기를 조금 넣는데 어, 해물을 넣어도 됩니다. 또 돼지고기를 넣어도 되고, 그리고 또 두부도 지금 넣을게요. 두부를 썰어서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어, 으깨 갖고 넣을 거예요. 그죠? 이게 강된장처럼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어, 물 없이 비벼 먹고 쌈 싸 먹을 때, 예, 그렇게 먹는 거고, 요거는 된장 두 숟가락, 고추장 하나, 고춧가루 하나, 마늘 하나 이렇게 해요. 된장만 두 숟가락이고 나머지는 다 한 숟가락씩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두부도 넣고, 자, 이거는 청주입니다. 청주를 요 피노키오 한 컵으로 이, 어, 강된장을 만드는 겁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예, 이제 불은, 물은 한 개도 안 넣었는데도 불을 구 번 불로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이 마스터 쿠커는 유리 뚜껑이니까 요리가 되는 과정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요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 뚜껑이 뿌옇게 안개처럼 이렇게 바뀌겠죠. 그죠? 그렇다가 좀 지나면은 물방울이 생기면서 뚜껑이 아주 맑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안에 재료가 다 보이죠? 그러면은 뚜껑을 열고 한번 젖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밑에, 어, 물은 한 개도 안 넣고 청주 한 숟가락만 들어갔는데, 어, 지금 수분이 좀 이렇게 생겼어요. 수분이. 요 수분 보이나요? 요만큼. 예. 수분이 이만큼 생겼는 게 멀티팬이 바닥은 삼 중, 옆면도 삼 중, 통 삼 중이다 보니까 이 가지고 재료가 가지고 있는 수분으로 이런 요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팽이버섯도 넣을게요. 팽이버섯도 넣고, 그래서 밥 비벼 먹을 때도 좋고, 또 뭐 양배추를 쪄가지고 쌈을 해서 드시든지, 예. 그리고 또 놔두면은 또 국물이 좀 더 생겨요. 그리고 전골 냄비나 상에 올릴 수 있는 작은 냄비에다가 바로 해가지고, 어, 따뜻하게 이렇게 드시면은 이제 맛있는 건강한 요리가 될 것 같아요. 예. 이 된장을 찢는 데 있어 가지고 된장에는 우리 장에 되게 좋은 바실러스균은 이제 십 분 이내로 찢었을 때 그 바실러스균이 그대로 지켜지고, 그냥 뚝배기라든지 막 이런 데 오래 끓이면은 그 된장에 우리 좋은 유익균 바실러스균이 다 없어진대요. 그러니까 요 마스터 쿠커에다가 된장 찢어 갖고 유익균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고 맛도 지키고 일석삼조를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집에 있는 재료로 호박, 뭐 양파, 뭐 두부, 팽이버섯 특별한 거 안 들어갔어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해서, 어, 또 우리는 맨날 먹어도 된장이 좋고 매일 먹어도 쌈이 좋잖아요. 그죠? 예, 맛있게 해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